대사님도 이렇게 북한 사람들 자주 보시다 보면 기억에 남는 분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사실은 뭐 그렇게 많진 않지만 제가 만나서 대화를 나눈 북한 외교관 중에는 한 일 년 전까지 북한 외교장관을 했던 어, 리용호.
어, 오, 완전 세잖아요.
그분은 저는 우연히도 서로 젊었을 때, 그러니까 서로 삼십 대였을 때 천구백팔십구 년에 네팔에서 UN 군축회의가 있었는데요.
예.
그때는 우리나라나 북한은 아직 UN 회원국도 아니에요. 그냥 옵서버였는데, 예, 거기에 참석해서 만나서 이제 대화를 하게 됐는데 굉장히 융통성이 있고 말하는 거나 이런 게 영어도 아주 잘하고 굉장히 유능한 외교관일 것 같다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아직도 생각나는 게 우리가 그때 이제 운동권이라는 단어를 쓰잖아요.
그렇죠.
네. 운동권이라는 말은 이제 그런 학생 운동을 했다는 뜻이잖아요.
네.
근데 운동권이라는 이야기를 하니까 북한의 이용호 말고도 다른 외교관도 있었는데 다른 외교관들은 무슨 운동을 합니까? 이렇게 이제 스포츠인 줄 알고 그렇게 했는데 어, 이용호 서기관은 그때도 운동권이 무슨 말인지 금방 알아듣는 것 같더라고요.
아, 스포츠.
그러니까 남한 사정에 대해서도 어, 상당히 알고 있다 이런 느낌을 받았죠.
그러니까 북한 엘리트들은 한국 실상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다고 보십니까?
어, 북한의 그런 엘리트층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남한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외교관으로서 이렇게 또 근무하시다 보면 뭐 대사관이라든가 뭐 이런 곳에 초대를 받았을 때 혹시 북한 측도 오는 경우가 있습니까?
음. 아, 예. 그런 경우 중에 제가 기억에 남는 일이 하나 있습니다. 그때는 제가 UN 대사관이고 UN 차석 대사였는데 그때 음, 이제 북한 외교관들은요 항상 혼자 다니지 않고 누구랑 같이 다녀요.
맞아.
그러니까 이렇게 대화를 나눠도 옆에 누군가 듣고 있는 거예요, 항상.
아.
그러니까 자기 마음속에 있는 이야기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어, 다른 나라 외교관이 주최하는 점심에 갔는데 거기는 한 사람씩만 들어가는 거지 누가 따라 들어갈 수 없잖아요.
그렇죠. 결례죠?
예. 그래서 이제 자기가 자리가 다 정해져 있으니까 마침 그 북한 외교관이 제 앞자리에 앉았어요. 그때가 UN 총회 직전이라 UN 총회는 항상 구월 달에 하거든요. 그 직전이라 뭐 달리 할 말도 없고 하니까 저 요번에 평양에서 대표단 많이 옵니까? 이제 대표단 많이 오면 바쁘잖아요, 거기 있는 분들은. 그랬더니 이분이 아주 의외로 돈도 없는데 어떻게 많이 옵니까? 돈도 없는데 어떻게 많이 옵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충격이다, 진짜.
어, 이거를 내가 웃어야지 될지 아니면 어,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뭐야. 그렇네. 농담으로 받아들이면
애매하네.
모르겠는데, 예, 어쨌든 너무 솔직하게 얘기를 하셔서
이니까.
네.
아, 북한 외교관들도 사실은 일대일로 어떤 얘기를 할 수 있는 상황에서는 서로 솔직한 이야기도 할 수 있겠구나 그런 느낌을 좀 받았죠.
자, 오늘 저희와 또 이만갑을 봐주시는 많은 분들을 위해서 오준 전 대사님께서 특별히 또 강의를 준비하셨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청해 주시죠.
절대로 못.
제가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음, 대화를, 즐거운 대화를 나누다가 갑자기 강연을 한다는 거 좀 썰렁하긴 한데, 어, 강연이라기보다는 제가 음, 생각하는 북한 인권 문제, 결국 우리가 오늘 이야기하는 주제 중에 중요한 게 어, 북한 인권이잖아요. 그러니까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해서 좀 더 진지하게 생각해 보려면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 뭐 이런 것을 저 나름대로 여러분들에게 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